아마 토론은 조금 이따가 시작할 거예요. 일단 회수할 자료부터 찾죠. 저쪽에 뭔가 있는 것 같네요. 가서 확인해봐요. 됐어. 급수! 떨어져!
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사람이 할 말은 아니지 않나?
아, <laughs> 그나저나 엘렌, 지금 뭐 해?
친구들을 같이 놀러 가지?
그럼 사적인 화장실 좀 쓸게요. 고맙습니다.
어...
방금 뭔가 환각을 본 것 같은데. 뚠뚠 상어야, 들려? 응? 화면이 까맣네. 야, 뚠뚠 상어! 뚠뚠아! 엘렌!
아직 아르바이트 하는 데에 있어서 카메라는 안 켤래. 그리고 그렇게 부르지 마. 계속 그걸로 부르면. 고맙습니다.
와단나.
혹시 그런 건 없어?
어떤 거?
돌아오신 걸 환영해요, 주인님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
돌아오신 걸 환영해요, 주인님. 오늘의 수고비는요. 수고비를 내고 안으로 들어오세요.
엘렌을 저쪽으로 데려갈게요. 점장님은 타이밍에 맞춰서 셔터를 눌러주세요. 아, 맞다. 여기 휴대폰이요. 세로로 찍어주셔야 해요. 배경화면으로 하고 쓸 거거든요. 그럼 부탁드려요.
점장님, 보지 마세요. 그리고 루비, 빨리 삭제해. 도와줘서 고마워요.
어떤 엘렌이든 우리에겐 소중하니까.
리카오님, 부디 받아주시길.
말해봐. 너희가 왜 여기 있는 거야? 길을 잃었어.
밥 먹으러 왔어.
공동 연구를 참관하러 왔어.
다시 물어볼게. 왜 공동에 들어온 거야?
참관.
아, 그렇구나. 그럼 난 갈게. 천천히 둘러봐.
가지마! 에테리얼은 무섭단 말이야!
응. 그리고 아는 선배 3명도 인터뷰 후보로 소개해줄 수 있어. 선배? 누군데? 유령 언니랑 늑대
귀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.
귀하의 지명에 감사드립니다.
신사, 그리고 전기톱 소녀야.
같이 힘내요.
과제니까 엄청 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선배께 폐를 끼치지 말자.
엘렌, 네가 즐겨찾기 해놓은 채팅방이랑 연락처에서 메시지가 왔는데.
잊지 마세요!
친구들을 같이 놀러 가지?
아르바이트 끝나면 같이 달달하고 기름진 거 먹으러 가자고 하네요.
아, 기름진 데다 달달.
그런 걸 함께 먹어야 한대요. 그게 우정의 증표라는데요. 제가 가도 될까요?
걱정되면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사람들한테도 물어보는 건 어때?
하지만 다들 엘렌이 엘렌의 뜻대로 하길 바랄 거야.
고마워요. 그럼 가볼게요.